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 장로입니다. 추위를 많이 타는 아내가 남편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문 좀 닫고 잡시다. 바람이 차요. 그런데 덥고 답답한 것을 싫어하는 남편이 대답을 했습니다. 난 시원한 게 더 좋은데 잘 때는 문을 좀 열고 자야 공기순환도 잘 되고 건강에 좋지 않소? 정 추우면 내복을 입고 자요. 그랬더니 아내는 내복을 입고 자면 답답하잖아요. 며칠 전에 당신이 문을 열어놓고 자는 바람에 감기에 걸렸다고요. 이렇게 추위를 많이 타는 아내와 더운 것을 싫어하는 남편이 실내 온도를 가지고 늘 갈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에어컨을 켜자 끄자, 겨울에는 히터를 켜자 끄자 하는 것을 가지고 늘 갈등을 했는데, 이것이 하루 이틀이라면 그래도 참고 견딜 수가 있었는데 평생을 같이 살아야 하는 부부관계였기 때문에 양보하는 것이 아주 힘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결국 두 사람 사이에 체질 차이 때문에 일어난 갈등인 것입니다. 그러나 부부관계에서 차이가 나는 것은 이러한 것들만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차이가 있는데, 우선 부부는 남녀이기 때문에 남녀 간의 사고방식과 의식구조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에 따른 기질의 차이가 있고 자라나온 가정환경에 의한 습관과 문화의 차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혼한 부부들의 이혼 사유를 조사해 보면 그 중에 가장 많은 것이 바로 이 성격 차이입니다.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이 성격 차이는 이혼의 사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성격 차이가 없는 부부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격 차이가 문제가 아니고 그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대화의 기술이 없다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갈등을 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주로 부부들이 상대방이 나와 다른 것을 발견하면 그것이 틀렸다고 생각을 하고 이것을 고치려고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추운 것을 좋아하는 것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더운 것을 좋아하는 것이 꼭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닌 것입니다. 체질의 차이가 있을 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은 서로가 고치려고 하지를 말고 나와 다른 특성을 잘 이해하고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갈등이 오히려 부부 사랑의 활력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또 별것 아닌 것을 가지고 갈등을 크게 확대시킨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외출을 하려고 옷을 고르던 아내가 한마디 했습니다. 여보, 나 옷 하나만 사줘요. 입을 만한 옷이 하나도 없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하나도 없다니? 당신 옷 많잖아 라고 대답을 했고, 아내가 많긴 뭐가 많아요. 다른 친구들은 철마다 새 옷을 갈아입는다는데 날, 나는 늘 똑같은 옷만 입고 있잖아요. 창피해서 친구들 모임에 나가기도 싫어요. 라고 말을 하니까 남편이 창피해? 뭐가 그렇게 창피해? 그럼 나와 이렇게 사는 게 그렇게 창피하다는 거야? 하면서 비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내는 누가 그렇대요? 그냥 입을 만한 옷이 없다는 거죠. 라고 하니까 남편이 옷만 사면 뭐해? 뚱뚱해서 폼도 안 날 텐데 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내가 드디어 뭐라고요? 그럼 당신은 뭐 날씬해요? 라고 맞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는 이런 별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심각한 싸움을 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상황에서도 하기에 따라서는 전혀 다른 사랑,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내가 여보, 내가 동창 모임에 가면 애들이 나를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알아요? 지난번에 당신이 선물해준 브로치를 달고 갔더니 애들이 그렇게들 부러워하더라고요. 라고 말을 하자 남편은 어허, 그래? 그거 별것도 아니었는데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다시 그런데 여보, 내 몸이 불어서 그런지 옛날 옷들이 다 내게 잘 맞지를 않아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그래? 옛날 옷이 맞을 리가 있나? 새 옷을 한 벌 사야지 뭐. 이렇게 하여 이 부부는 주말에 백화점에 가서 옷을 사며 즐거운 하루를 보내게 됐던 것입니다. 이렇게 부부간의 대화는 하는 방법과 기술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사이는 마이카 시대가 되다 보니까 부부가 차를 타고 어디를 가는 경우가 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운전하는 남편 옆에서 아내가 말을 했습니다. 여보, 그렇게 막 끼어들면 어떡해요? 먼저 깜빡이를 켜야 되잖아요. 당신 지금 깜빡이도 안 켜고 끼어들었다고요? 뒷차에 사람이 욕하는 거 좀 보세요. 아, 브레이크 좀 살살 밟아요. 사람 놀라게 하지 말고. 차를 이렇게 험하게 몰면 어떡해요? 영업용 택시가 끼어드네요. 우리는 바쁠 게 없으니 좀 양보합시다. 저 사람은 밥벌이를 하는 거 아니에요. 옆에서 아내가 계속 이렇게 잔소리를 하는데 아내의 말을 그대로 들으면서 기분 좋게 운전할 수 있는 남편은 아마 별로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문제는 이럴 때 옆에서 또 이런 식으로 잔소리를 하지 않는 아내도 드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부부들이 모처럼 기분 좋게 같이 외출을 했다가도 한바탕 싸우고 기분이 잡쳐서 돌아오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사실 부부가 차를 타고 어디를 같이 가는 시간은 두 사람이 사랑의 대화를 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됩니다. 근데 이때 대화의 기술이 없으면 그 시간이 결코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부는 평상시에 대화의 기술을 잘 습득해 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대화의 기술은 바로 배우자를 잘 이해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이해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상대방의 취미나 습관들입니다. 취미나 습관에는 물론 좋은 것도 있고 잘못된 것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비록 잘못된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부인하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이 취미나 습관들은 상대방이 오랜 세월을 살아오면서 자기의 성품으로 형성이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나무라는 것은 그 사람 자체가 싫다는 얘기가 돼버립니다. 특히 운전 습관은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고 오랜 세월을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의 습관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루아침에 고칠 수가 없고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면 그것은 잘못을 반성하기보다는 먼저 화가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아내들은 이때 남편들의 이런 잘못을 지적하면서 남편을 돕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이것은 남편을 돕는 것이 아니고 남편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기분 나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아내들은 이런 경우에 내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 않아요? 하고 말을 하는데 남편이 화가 나는 것은 아내가 틀렸기 때문에 화가 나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자존심을 상하게 했기 때문에 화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에는 옳고 그른 것을 떠나 상대방의 심리를 잘 이해하고 거기에 맞춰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경우에는 말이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이 설령 안 맞는다고 하더라도 싸우면서 고치는 것보다는 그 시간을 행복하게 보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에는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